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유나골프 송현영.
이승호 프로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전달할 세 가지 말씀을 드릴 건데, 되게 구하기 쉬운 동전을 이용한 두 가지 방법 드리고요. 그리고 일 미터짜리 철 자를 이용한 스트로크 연습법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손쉽게 구할 수 있는 동전 준비를 해봤는데요. 자, 어드레스 한번 서주시겠어요? 퍼터 뒷면에 이렇게 올려주겠습니다. 그리고 스트로크를 할 때 가속되는 포인트를 느끼면 동전은 아마 오른쪽 발 쪽에서 떨어질 거예요. 스트로크 한번 보여주세요. 오케이. 음. 음. 이렇게 동전이 뒤쪽에서 떨어지게 되면은 공을 치겠다는 느낌보다는 내가 목표 지점까지 가속을 해서 가는 느낌이기 때문에 훨씬 더 일관성 있는 퍼터를 할 수 있을 거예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엄지검지에 동전을 한번 쥐어보겠습니다. 엄지 한번 쥐어보실까요? 이렇게 쥔 상태로 동전 면을 느끼면서 직선으로 정확하게 자른다는 느낌으로 스트로크 한 번 더. 끝. 셋. 이렇게 엄지검지에 가볍게 압력이 들어가게 되면 스트로크 하는 동안 가속되기가 되게 좋죠. 이렇게 자, 동전 주시고요. 그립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방금 엄지검지에 동전 쥔 느낌으로 스트로크 한번 해볼까요? 음흠. 오케이, good. 이렇게 연습하셔도 좋고요. 이렇게 엄지 밑에 동전을 하나 쥐어주시고 스트로크 연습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엄지검지 동전 쥐고 연습하는 방법에서는 음, 틀어지거나 음, 손목 과도하게 쓰는 걸 되게 방지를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일관성 있게 직선으로 자른다는 느낌으로 압력 느끼면서 연습하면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세 번째로는 제가 T자형 쇠자를 준비를 했습니다. 특별 제작을 해야 돼서 가격도 조금 세고요. 좀 구하기 힘들기 때문에 뭐 가까운 문구점 가시면 일 미터 쇠자가 있어요. 이 정도 두께 되는 쇠자를 구매를 하셔서 집에서 연습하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세 번째는 T자형 쇠자인데요. 일단 어드레스 쓸 때 이 면 스퀘어로 쓰는지가 가장 중요합니다. 자, 이 상태로 스트로크를 한번 해볼까요? 임팩트 맞는 순간에 스퀘어로 공을 가격할 수 있는지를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오케이. 자, 충분히 스트로크 연습이 되었다면은 공을 한번 올려서 쳐볼게요. 쳤을 때 올바른 스트로크가 나왔다면 방금처럼 앞에 공이 굴러갈 때 정확하게 쇠자 위로 지나가는 소리를 들을 수 있을 거예요. 이걸 느끼면서 한 번만 더 쳐볼까요?
오케이. 끝. 아주 좋은 연습법인 것 같아요. 오늘 제가 세 가지 방법 드렸는데 어떠셨어요?
되게 쉽지는 않은 것 같은데 연습 많이 하다 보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
쉽지 않은 연습, 근데 많이 하면 무조건 퍼팅 향상에 도움 될 겁니다.